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사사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사사기서 묵상을 마치며 사사기서 묵상을 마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말씀이 거울이 되어 우리 자신을 돌아본 한 달 반의 말씀의 여정이었습니다. 신앙의 어떤 변화와 영성의 진보가 있었는지 스스로 반추해 봅니다. 건물과 별도의 공간은 없어도 신약성경의 말씀, 초대 교회, 집에 있는 교회처럼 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 다시 사명을 되새겨 봅니다. 종교간의 대화도 좋고 문화라는 이유도 좋고 존중과 연합과 화해도 좋지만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말씀을 훗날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 예수님을 고상하고 세련되게 상대화시키는 사람들, 무명한 슬픔은 중보기도를 계속합니다. 사백 명의 야베스 길르앗 젊은 처녀들을 베냐민 지파의 패잔병 육백 명에게 잡아다 준 이스라엘은 모자란 이백 명에 대해 명절에 춤추러 나온 실로의 여자들을 베냐민 지파의 패잔병들이 강제로 납치하게 함으로써 짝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베냐민의 패잔병들은 그대로 실행하여 강제로 취한 여자들을 데리고 분배받은 자기 땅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참으로 이스라엘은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또 하나의 결정을 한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저지른 오류와 허물을 자신들은 책임지지 않은 채 고스란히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힌 것입니다. 다른 이들의 인생과 가정과 공동체를 파괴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 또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결과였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은 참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 남에 대해 무책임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곧 자기가 정의이고 진리이고 하나님이 되어 사람과 공동체에 무모하고 양심 없는 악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길로 인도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의 삶을 살게 합니다. 말씀의 의미이며 비밀이며 진실이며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말씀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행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선하게 지도하시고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마침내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하나님의 천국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내일부터는 요엘서를 묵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사기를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생을 사는 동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상대적이 되는 무지와 허영과 자기 영광의 시대에 유일한 구원과 천국의 주님, 예수님을 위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 믿음의 가족들을 일일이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코로나십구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